내가 외부에 나가면 삼각김밥 먹는 거 알잖아. 식당 가기 싫어서 삼각김밥 사서 골목에서 먹다가 들켰어. <laughs> 김밥을 사는데 벌써 CCTV에 찍혔어. 그거 나왔죠? 내가 그거 영상 한번 띄워봐. 그런데 문제는 김밥을 사서 가는 걸 거기서 찍어서 애들이 인터넷에 올렸지. 근데 그걸 가져서 골목에서 먹고 있는 거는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 근데 골목에 가서 이렇게 먹는데 지나가는 아줌마들이 어머 저 허경영 씨 아니야? 이래. 내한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저끼리 어머 저 허경영 씨가 왜 저 앉아서 뭘 먹고 있네? <laughs> 김밥을 먹고 있네? 이래. 그러면 그게 그래도 그게 망신이야 망신 아니야? 내 명예와는 아무 관계없어. 그게 저 허경영에서는 식당 가서 잘 차려놓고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김밥 하나 먹고 그냥 우유도 하나 가져갔지. 근데 그도 우유를 놔놓고 김밥을 먹는데 <laughs> 아줌마들이 지나가면서 아이고 혓바닥을 차는 식으로 나를 쳐다봐요. 그러니까 차량 맞기는 하지 좀. 차량 맞지만 그래도 골목에 앉아서 먹고 있으니까 그 점심 먹는 거야 그게. 옷은 내가 안 사 입는 걸 제일 좋아해. 뭐 얻어 입는 거는 괜찮지만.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내가 뭐 옷 사 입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언제나 생활이 부귀와 관계가 없는 거야. 그렇겠죠? 그런데 남들은 나를 모함을 해. 저 사람이 뭐 돈이 많으니까 뭐 어쩌고 그런 소리 하지 마. 알았죠? 어떻게 하면 급식을 좀 많이 할 수 있느냐. 이건 나중에 이제 우리 형편이 좀 좋아지면 더 많이 하겠지. 그죠? 지금 하는 것도 많이 하고 있어. 알겠죠? 저거 내 김밥 사는 사진이. 이게 뉴스에 나왔어요. 뉴스에. 국가혁명당 전 대선 후보인 허경영 씨가 한 편의점에서 노 마스크 상태로 또 마스크를 안 해서 아, 나 참. 그때는 코로나 끝났을 때야. 그때 마스크 안 해도 돼요. 노 마스크 상태로 포착돼 누리꾼들이 깜짝 놀랐다. 삼각김밥 사러 온 허경영. 근데 노 마스크 편의점 알바 영상 시끄럽다 이 말이죠. 내가 삼각김밥 사러 갔던 거야. 근데 그거 딱 시켰네. 얘가 공개를 한 거야. <laughs> 요게 그 영상이야. 내가 왜 바깥에 나가면 삼각김밥 먹고 앉아있는지 알아요? 우유 한 병 하나 사가지고. 그래 안 그래요? 식당 가면요 가슴이 아파. 식당 가면 내가 왜 가슴이 아프냐? 밥을 못 먹어. 걱정이 돼가지고. 저 주방에 있는 종업원은 월급을 받았을까?
이 집은 얼마가 적자가 났을까? 이 집은 지금 한 몇 억 까먹은 거 아닌가? 신인은 여러분하고 달라요. 저 주인은 얼마나 빚에 쪼달리고 있을까? 저 종업원, 주방에 있는 종업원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까? 고민이 있을까 없을까? 주방에 들어가면 국가 경영에서부터 식당에 영업 안 되는 거, 주인의 어려움, 고통, 그게 눈에 보여. 그러니 생각해봐요. 밥이 팽개 넘어가요? 여러분하고 달라, 신인은. 그래서 내가 주방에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20만 원 들어가요. 주방에 종업원 다 나오라 그래서 5만 원씩. <laughs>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. 짜장면 한 그릇 먹고 20만 원 들어간다니까 나는. 그래서 나는 그 식당 가면 고민이 많아져 버려. <laughs> 예. 내 식구들 보는 것 같아. 저게 내 자식이야. 주방에서 짜장면 두들기고 있는 사람이, 저게 내 자식들이고 저게 다 생활이 돼야 되고 뭐 이런 생각하니까 이게 다 걱정 태산이야, 걱정이. 거짓말 아니에요? 그래서 그 종업원들 얼굴을 봐야 마음이 편해. 그 요런 구멍으로 내다보고 있는 그 종업원들은 주방이 얼마나 답답해. 그렇잖아요. 저기서 설거지하는 아줌마도 있을 거고, 저기 그늘 속에서 하루 종일 햇볕을 못 봐, 어쨌든. 그래, 안 그래요? 거기서 막 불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내고 그 가스를 마시고 폐암이 걸려. 우리 젊은이들이 저렇게 고생을 하는구나. 아주머니가 거기서 설거지하고 있는 거 보면 가슴이 짠해져. 아, 그래, 안 그래요? 그러니까 나는 김밥 사 먹으면 속은 편해. 가서 그냥 삼각김밥 하나, 그냥 우유. 그거는 오염이 안 돼 있지. 맞아, 맞아. 그 내가 얼마나 많이 사 먹었으면 텔레비까지 잡히겠어. <laughs> 이렇게 진수성찬 혼자 먹으면 안 됩니다. 알았어요? 삼각김밥. 들켰지만은 몰래 몰래 먹는 사람이야. 어디 가면 밥을 잘 안 사 먹어. 내가 정말 카드 가지고 있어. 밥 먹을 수 있는 카드. 그래도 안 들어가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런 지도자를 갖다가 생판 일반 식당 가서 야, 반찬 더 가지고 와. 이런 세상에 난 한 번도 없어. 반찬 그만 가져오세요. 가게 문 닫습니다. 반찬 조그만 가져오세요. 나는 그래. 뭐 누가 반찬 드시고 하지 마라. 너 남의 가게 뭐 문 닫게 하려고 그래. 조금만 더 보태줘야지. 나는 이런 사람이야. 그래 안 그래? 그런 사람의 식당에 밥을 안 사 먹고 김밥을 먹는 것도 죄 짓는 기분이야.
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저 식당 사람들 돈을 벌게 해줘야 되는데 식당 가서 밥상 쫙 차려놓고 멋지게 먹어봐야 그 사람들 매상에 올라갈 텐데 내가 가서 김밥 먹으면서도 죄 짓는 기분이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어? 돈은 전략해서 좋지만 저 장사가 안 될 텐데 내가 이렇게 해서 되겠나? 아, 김밥 먹는 것도 죄 짓는 기분으로 먹는다니까. 이게 양심이요, 사람이. 맞아, 맞아요. 김밥 먹는 게 자랑이 아니야. 그거 먹으면서도 양심에 가책이 와. 저 식당들이 저렇게 팔이 날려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느냐. 참 미안하고 괴롭고 그래요. 알겠죠?